키스오브라이프 멤버들은 과연 어떻게 모았을까요? 나띠는 태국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리듬 체조를 배웠다. 그러다 춤에 관심이 생겨 춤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한국인 춤 선생님으로부터 태국에서 SM과 JYP, YG 오디션이 열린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오디션을 통해 SM에 입사, 약 2달 정도 견습생으로 있었는데 JYP로부터 합격 통지를 받고 당시 2PM의 팬이었던 어머니의 권유로 그해 JYP로 이적하게 된다. 이후 16을 통해 데뷔를 꿈꿨으나 무산되며 JYP를 나오게 되었고 무소속 신분으로 아이돌 학교에 참가했으나 13위로 아쉽게 탈락. 이후 스톤뮤직에 입사하여 솔로 가수로 데뷔하지만 좋은 성과를 얻지 못한다. 이후 함께 연습생 생활을 지냈던 이해인로부터 아이돌로 데뷔하자는 제안을 받고 S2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게 된다. 쥴리는 미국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태어나 만 12살 때까지 자랐다고 한다. 당시 발레를 오래 배워 발레리나가 꿈이었는데 한국으로 오면서 다시 발레를 배우려고 했으나 진로로 삼기에는 애매한 상황이었다고 한다. 그러자 어머니가 춤을 배워보는 건 어떻겠냐 하여 댄스 학원을 다니면서 힙합 댄스를 배우게 되었고 이때 아이돌이라는 직업이 있는 걸 처음 알게 된다. 이후 더블랙 레이블을 거쳐 스윙 엔터테인먼트에서 연습생 생활을 하다 스윙 엔터테인먼트에서 함께 연습생 생활했던 나띠로부터 함께 아이돌로 데뷔하자는 제안을 받고 S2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게 된다. 벨의 아버지는 90년대 최고의 가수 심신이다. 아버지의 영향으로 음악에 관심을 가지면서 고등학교 때부터 작사 작곡을 하게 되었고 데뷔 전에는 퍼플키스의 Fine You 작사에 참여, 데뷔 후에는 르세라핌의 Unforgiven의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게 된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벨은 원래 아우라 엔터테인먼트에서 싱어송라이터로 데뷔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아우라가 S2 산하 레이블로 통합되면서 키스오브라이프 데뷔 프로젝트 제안을 받게 되었고 약 1년간 데뷔조 연습생으로 있다가 키스오브라이프로 데뷔하게 된다. 하늘은 어렸을 때 가족들과 함께 축구 경기를 보러 갔다가 초대 가수로 공연했던 시스타의 무대를 보고 가수의 꿈을 꾸기 시작했다. 이후 빌리프랩 오디션을 3번이나 봤으나 떨어지게 되었고 간절한 마음으로 S2 오디션을 보고 합격하여 입사하게 된다. 끝!